Lo siento랑 perdón, disculpa 차이입니다. 차이 혹시 알고 계세요?
Lo siento는 그냥 미안하다.
음,
미안하다 그냥 죄송하다. Perdón 뭔가 뭘 뭘 말 시킬 때 뭐를 그냥 뭐 저 물어봐 뭐 뭐를 여쭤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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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건 disculpa는 모르겠어요.
Disculpa, disculpa. 어, 스페인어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를 어떻게 말해요 했을 때 대부분 lo siento라고 말을 해요. 최근에 그리고 뭐 슈퍼주니어랑 가수 누군지 알아요?
음.
노래를 발표를 했는데 제목이 또 Lo siento라고.
Lo siento, lo siento, yo no tengo prisa, vamos lento. Lo siento, lo siento, let's take our time.
Lo siento만 쓸 수 있는 상황이 있고 perdón만 쓸 수 있는 상황이 있고 disculpa만 쓸 수 있는 상황이 따로 있어.
네, 네,
예를 들면 동사 원형을 보시면 돼요.
네.
첫 번째, lo siento의 원형은 뭐예요? Siento.
Siento 느, 느낌 느낌 감 예, 예.
Infinitivo 뭐예요? Sentir죠, sentir. 그래서 lo는 내가 그걸 느껴란 뜻이죠.
<clears throat> 네, 네.
그래서 lo siento는 뭐냐면 lo siento를 예를 들면 뭐, 뭐 아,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Lo siento.
Lo siento.
뭐 lo lamen, lo lamento라는 말도 있죠.
어, 잘 안 됐습니다. 네, 네.
내가 길 가다가 사람한테 부딪혔어.
네.
아이, lo siento 하는 거야.
Lo siento.
왜냐면 내가 부딪혔으니까 너의 아픔을 느껴. 죄송함을 느껴 하니까 lo siento 가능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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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perdón은 언제 쓰는 거야?
Perdón 이제 이제 그냥 물어 물어보고 싶을 때.
뭐 그렇게도 써도 돼요.
네.
Perdón은 perdonar 동사에서 왔어요. Perdonar가 뭐, 뭐야? 용서하다는 뜻이야.
아, 용서. 아,
어, 그러니까 정말 용서해 주세요라는 상황에서만 쓸 수 있어요.
네.
Disculpar는 excuse란 뜻이에요.
아, 그건 excuse me. 아, 아.
이해돼요? 근데 저기서 빠진 게 있는데 permiso라는 표현도 있어.
Permiso.
Con permiso 혹은 permiso.
음.
Permiso가 영어로 permit? 그러니까 허락, 허락해 주세요라는 뜻이야.
아, 아, 아,
그래서 사람들이 뚫고 지나갈 때 permiso, permiso 혹은 disculpa.
아. 아, pardon me, pardon me. 예, 예. 예. 네, 예.
어, 근데 그 지나갈 때 lo siento는 말이 안 돼.
예. 네, 네, 그쵸, 그쵸.
이해돼요?
예.
뉘앙스가 다른 거야.
왜냐면 피 안 시겠으니까, 진짜.
그쵸? 내가 지나가면서 lo siento, lo siento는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disculpa, 뭐 permiso, 뭐 perdón, 부딪혔을 때 perdón.
네, 예, 예.
근데 disculpa는 언제 또 쓰냐면 레스토랑에서 disculpa una carta por favor 이렇게.
음, 음. 네.
언제야? Carta가 뭐예요? 메뉴판이죠?
그, 그 메뉴, 메뉴판. 예.
그래서 이때는 쓸 수 있어. 누구를 부르고 싶을 때. Perdón은 또 언제 써? Perdón por la molestia. Molestia가 방해란 뜻이거든.
방해하다. 예.
그때 뭐 perdón por la molestia, 뭐 disculpa por la molestia, lo siento.
예, 예.
뭐 좀 그때는 약간 이상한 것 같아.
네. 뭔가 lo siento 더, 더 심한 것 같아요. 약간 더 약간 무거운. 예, 예. Perdón은 약간 조금 어 뭔가 부딪힐 때 어 미안 뭐 근데 좀 <clears throat> 네, 예.
어, 어, 어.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너의 아픔을 느껴. 혹은 뭐 너한테 뭔가 algo pasó.
뭐야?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났어? 그러면 lo siento.
네. Lo siento.
어, 정말 아, 유감이다.
네.
Lo lamento 이런 뜻으로 써요.
네. 네.
그래서 lo siento는 정말로 뭐 상대방한테 나쁜 일이 일어났거나 뭔가 슬픈 일이 일어났을 때 lo siento 그런 뜻으로도 쓰이고 정말 내가 뭔가 얘 사람한테 잘못을 저질렀을 때 lo siento를 쓰고 disculpar는 뭐죠?
네. 네. Disculpa.
Excuse죠? 그래서 영어에서 맞아요.
예, 말 시기 때 뭔가
그래서 excuse me, excuse us 할 때 그럴 때 쓰는 되고 perdonar는 forgive예요.
네, 그쵸, 그쵸. 음, 음.
내가 날 용서해줘.
네, 네.
Perdón, perdón.
네, 그쵸.
그래서 내가 어떤 잘못을 저질렀을 때 perdón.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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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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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큰 차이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쓰는 걸로.